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전능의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표현할 길 없어 400년 동안 고민 고민하시다가 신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가장 저주받은 나무 십자가에 매달려 우리의 모든 죄를 감당하셨습니다. 스스로 어린 양이 되어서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그 양처럼 묵묵히 모든 일을 다 마치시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, 아버지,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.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그 말 한마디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. 주님, 우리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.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위치에서 많은 힘을 자랑하지만은 그러나 여전히 마셔도 목마르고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이유가 아버지라 부를 아버지가 없기에 늘 곤고한 삶을 살아갑니다. 주님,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빠가 되시고 아빠라 부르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, 우리는 그 감격과 기쁨으로 아빠 아빠 불러보지만은 여전히 내 안에는 또 다른 세상의 아빠를 찾는 몸부림치는 하인애와 같습니다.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염려하지 말라고 하지만은 우리는 무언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의지로 뭔가를 해야만이 이 세상을 먹고 사는 것처럼 생각합니다. 마치 내일 만나를 챙겨오는 어리석은 백성들처럼 주님, 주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내 마음속에 믿음으로 신뢰한다면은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염려하거나 근심하며 걱정하지 않을 겁니다. 입으로는 주여 주여 시인하지만은 나의 경험과 지식과 나의 생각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시키기에 주님, 다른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지만은 이 일은 내가 해야 합니다. 내 의지가 필요합니다. 내 노력이 필요합니다. 그 어느 것도 할 수 없습니다. 몸부림치다가 결국 마지막 인생 여정길에 주님을 다시 불러봅니다. 그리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합니다. 주님, 지금까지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살아왔습니다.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그 뒤안길의 짧은 인생 여정길 그러나 그 후에는 나를 아버지 품으로 인도하기에는 너무 멀리 떠났습니다. 주님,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하셨을 때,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시작하자고 말씀하셨을 때 세상 모든 것 다 뒤로 하고 그저 우리의 입술은 아빠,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입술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또 그 믿음 가지고 왔사오니 부족한 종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이 말씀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